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렸던 게 있는데 작년에만 GTR 전손이 3대가 났어요. 지금 안 그래도 개체수가 별로 없는데 GTR이 또 줄었습니다. 국내에 이제 뭐 직수입으로 가져오지 않는 이상은 GTR 가격이 떨어질 일은 제가 봤을 때 없어요. 죽어갑니다.
내일 차량 정비하러 가야 되는데 길이 얼었어요. 윈터 타이어를 끼지 않아서 살살 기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코입니다. 지난번에 이어 이제 차량 정비를 조금 하러 갈 건데요. 아까 방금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하단에 있는 데이라이트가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있는 사이드 마커도 지금 불이 흐릿흐릿 가기 직전이고요. 지금 사이드 마커 같은 경우에는 애프터마켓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범퍼 하단 부분에 있던 그 데이라이트 부분은 순정품입니다. 그 하단 부분에 있는 데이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조등을 켜게 되면 꺼지고 전조등을 끄게 되면 이제 켜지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조금 보기가 싫어 가지고 전조등에 있는 번개 라이트 있잖아요. 번개 라이트랑 상시로 같이 들어올 수 있게끔 이제 조금 바꿔놨었는데, 좌측에 있는 사이드 마커 같은 경우에는 저게 이제 애프터마켓용이고 그러다 보니까 저게 원래 애프터마켓도 그대로 장착한 게 아니라 순정품하고 이렇게 좀 조합을 좀 해가지고 끼워놨던 건데, 틈이 있었는지 물이 들어가서 고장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새 제품을 준비해 가지고 제가 장착을 하러 가고 있고요. 앞에 데이라이트 저 부분도 해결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요거 보이시나요? 요게 지금 하이패스거든요. 심카드 방식으로 이제 작동하는 하이패스예요. 여기에 심카드가 들어가요. 또 요런 게 있는 줄 몰랐어요. 시대가 많이 바뀌긴 했습니다. 요즘 뭐 하이패스가 코딱지만 해요. 네.
전원을, 깜짝이야.
안전운전하세요.
세상 좋아졌어요. 진짜 너무 조그만해. 나 빨리 가야 되는데 시간이 가는데 시간이 대략 1시간 한 20분 정도는 걸릴 것 같아요. 일단 얼른 가서 카메라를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로터스가 서 있네. 너무 오랜만이에요. 여기 눈 장난 아니네, 여기도.
아, 진짜 닦은 거야.
아. <laughs> 일반 정비소들이 이제 조금 큼지막한 것들을 이제 다루는 곳이라면 여기는 아주 안에 미세하고 섬세한 부분을 다루는 곳입니다.
뭐 사고 나거나 그런 건 없죠?
아, 한 번도 없죠.
지금 밑에 나와요?
안 나와요. 이게 데이라이트랑 따져 있는 거잖아요, 그때 작업할 때.
그거랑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데이라이트가 나갔다가 여기에 일반적이지 않게 순정이니까 약간 뭐가 전기가 이상 신호가 들어왔다. 그럼 컷하는 모듈도 있을 수도 있어요. 정상적으로 테스터기 들어가면서 얘가 멀쩡하다고 판단해서 일단 좀 더 봐볼게요. 지금 여기 잭이 하나 있고 배선 딴 거 하나밖에 없는데 좀 흔들어도 멀쩡해. 그럼 얘 정상이 됐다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보면은 얘가 나가면서 쇼트 전원이 들어왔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보호하려고 컷, 컷, 컷 이래가지고 얘가 컷을 하지 않았을까? 그러면 지금은 얘를 뽑았잖아요.
응.
테스트하려고 전기를 넣었는데 된 케이스? 왜냐면 이게 사실 말이 안 돼요. 제 상식적으로는.
아, 다행이다. 그래도 쉽게 빨리 끝나버려갖고. 작업이 너무 빨리 끝나버렸어. 아직까지도 이렇게 바닥에 얼음이 많아서 갈 때도 조심해야 돼요.
오늘 방문한 옐로우 오토 같은 경우에는 합법 LED 라이트 같은 거 이제 이런 거 파는 곳입니다. 이 실내에 보면은 조그마한 LED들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이런 조그만한 불들 들어오는 것들, 버튼에 불 들어오고 이런 것들, 이런 것들도 여기서 이제 뭐 수리 같은 게 가능한데, GTR에 보면은 제 차 같은 경우 보면 여기에도 이제 불이 들어와요. 불이 들어오는데 전구를 갈아 끼우는 게 아니잖아요. LED가 이제 칩이 장착돼 있는 건데, 예전에 이거를 인천 쪽 수리를 하려고 업체를 찾아갔어요. 뭐 유명한 업체를 갔는데 탈거비만 한 30만 원 돈 달라 그랬고, 이 작업비는 별도, 그리고 그 외에 이제 GTR을 뜯어본 적이 없으니까 추가 공임이 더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수년 전에 여기를 처음 방문하게 된 건데, 전부 탈거 및 이제 뭐 LED도 싹 다 교체를 해줬어요. 여기 아래 라인 뭐 전부 다 교체한 게 아니라 이쪽 이제 LED를 전부 교체도 해주셨고 했는데 금액이 굉장히 저렴했어요. 그때 이제 처음 알게 된 거죠, 여기를. 그러니까 되게 합리적인 금액은 아니에요. 솔직히 내가 봤을 때 싸요. 많이 싼데 손재주도 굉장히 좋으시고 여기를 전부 교체를 해 주셨던 그 기억이 있어요. 그 이후에도 이제 가끔씩 만나서 이제 뭐 차를 워낙 좋아하시는 분이라 되게 좋은 차도 가지고 계시고, 여튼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등화류라던가 뭐 이런 작은 부속 들어가는 것들은 여기서 작업을 합니다. 정말 없어지면 안 되는 업체예요. 제가 봤을 때 어디서 뭐 눈탱이 맞지 마시고 진짜 이 작은 부품들 만지는 거는 일품입니다. 일품. 굉장히 섬세하고 꼼꼼하신 분이라 만족하지 못하면
1, 0, 4, 9.
전화 잠깐.
시연아, 미안해.
네, 형.
계속 통화 중이다, 야, 부동산하고.
아, 그러니까 저는 이제 다 하고 가고 있어요.
어,
뭐
뭐가 문제였어?
데이라이트는 갑자기 형이랑 같이 딱 꺼졌잖아요.
어,
그거는 접지 불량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이드 마커랑 데이라이트만 손보고 가는 거죠, 뭐.
얼마 나왔어?
1원.
만 원?
네.
어, 졸라 싸게 줬네.
네, 싸게 해줬어요.
아, 이거, 씨발, 저기 뭐냐. 카페장이라서 싸게 준 것 같은데?
금액 막 눈탱이 치고 이런 데가 아니잖아요.
아니지, 내가 눈땡이 치라고 했는데, 시연이 돈 많다고.
아, 그래요?
어,
아. <laughs> 아니, 무대기로 모이는 거 말고 저기 그냥 떠들면서 만나서 그냥 영상 하나 켜놓고, 민욱이 말빨 좋으니까 차는 뿌개졌나요?
해서, 음. 뚱띠고 아직도 차와의 전쟁 중 이러면서 또 한번 올리면 되겠네. 차는 1000마력인데 50마력으로 타고 다니는 뚱티그의 차량.
지금 일단 뭐 외적으로나 내적으로나 정비는 다 끝난 상황이고요. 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이제 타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엔진오일, 미션 오일 뭐 다 교체를 했잖아요. 미션 오일은 엔진 오일처럼 계속 교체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좀 거친 느낌은 없어요. 확실히 뭐 새 오일 끼면은 마찬가지로 부드럽겠지만, 그리고 이제 오래 쓰는 오일이다 보니까 좋은 걸 넣어주는 게 맞다 생각해서 좋은 걸 넣었던 거고요. 엔진 오일 같은 경우는 기존에 제가 모빌원 골드를 항상 넣었어요. 그거를 제가 이제 많이 좀 좋아라 하기도 하고, 근데 그게 너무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은 오일이거든요. 모빌원 골드 같은 경우에는 그랬어요. 그래서 적당히 밟으면은 시원하게 나가주고 뭐 전천후로 나쁘지 않은 엔진 오일이었는데, 이번에 넣은 모토렉스 엔진 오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느낌 달라요. 그러니까 모빌원 골드의 부드러움을 조금 얹은 그런 느낌이에요. 좀 되게 부드러워요. 좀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몰라요. 카스테라처럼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그냥 모빌원 골드만 주구장창 교체할 때마다 느끼는 거는, 아, 가볍다, 밟으면 딱 그 정도 시원하게 나간다, 이런 느낌이었으면 거기에 조금 더 부드러움이 느껴져요. 되게 부드러워. 진짜 부드러워요, 느낌은. 이거는 체감으로 조금 되는 부분이에요. 아, 이거 뭐라고 설명이 안 되네. 엔진 오일은 느낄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그리고 미션 오일은 이게 이제 자동 변속이 되잖아요. 자동으로 놓고 다니면 오토로. GTR 전용으로 나온 미션 오일이기 때문에 나쁠 리가 없겠죠. 워낙 유명한 라베놀이라는 회사 제품이기도 하고요. 오일 교체하고 아직 150km 이상은 뭐 밟아보질 않았습니다. 원래 이렇게 지금 70km로 가고 있는데 이 정도 속도에서도 이 GTR 특유의 거친 느낌이 나거든요, 원래는. 지금 그게 없어요. 그냥 유럽차 타는 느낌으로 되게 부드럽습니다. 오일류 이제 좋은 것만 넣으시는 분들은 한번 꼭 넣어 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일에 예민하신 분들은요. 근데 진짜 못 느끼는 사람들은 아예 못 느낄 수도 있어요. 근데 좋아요. 뭐 예를 들어서 조금 더 돈지랄이 하고 싶다 하면은 파츠 같은 거나 아니면 wrapping? 네, 전체 wrapping 같은 거는 생각 중이에요. wrapping도 하고 싶어요. 이제 차를 타면서 구동계 쪽이나 뭐 운행에 지장이 있는 그런 뭐 정비가 아니다 보니까 돈 쓰는 게 조금 고민이 되는 부분도 있고요. 그냥 꾸미기거든, 말 그대로.
지금 이제 제가 차를 내놓은 거를 주변 사람들도 다 알고 있거든요. 팔지 말라고 뜯어 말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주변에서는 올해까지만 더 타다가 팔아라 고민 중입니다. 저 지금 엔카에서 매물 그 기간 다 돼서 내려오면은 안 올릴 거예요, 당분간. 그 안에 차가 팔린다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어쨌든 엔카에 매물 올라가 있는 건 기간 만료돼서 혹시라도 이제 끝나게 되면 당분간 올릴 생각이 없고요. 제가 또 마음이 바뀌어서 안 팔 수도 있어요. 왜냐면 또 이렇게 옛날처럼 촬영하면서 차 타고 다니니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렸던 게 있는데 작년에만 GTR 전손이 3대가 났어요. 지금 안 그래도 개체수가 별로 없는데 GTR이 또 줄었습니다. 국내에 이제 뭐 직수입으로 가져오지 않는 이상은 GTR 가격이 떨어질 일은 제가 봤을 때 없어요. 급매물로 나오는 게 있거나 아니면 트러블이 슬슬 느낌이 와서 만약에 돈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뭐 싸게 내놓는 그런 차들이 아닌 이상 차값이 하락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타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솔직히 많은데 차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격을 떨어지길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R34가 어떻게 됐죠? 예전에 뭐 4천 몇백 이렇게 해서 뭐 몇 대가 올라오긴 했었는데 뭐 4천 얼마, 5천 얼마 이런 식으로 올라왔었는데 지금 1억이 넘어요. R34 같은 경우에. 지금 이 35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까지 갑자기 뭐 중고차 값이 확 오를 일은 아직까지는 없겠죠. 그러나 오래 갖고 있으면 어떻게 바뀔지 아무도 모릅니다. 일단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겠습니다.